안녕하세요. 불사조 기업을 연구하는 그런 세미나 과목이 되겠습니다. 사십오 학점 과목 중에 한 과목인데요. 선택 과목입니다. 전공 선택이죠. 우리가 흔히 우리 일본이 한국을 이십 년 정도 앞서가고 있다, 인구 통계학적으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, 그리고 한일 간의 평행선 이론이다. 그리고 우리가 이십 년을 가지고 일본을 쫓아가기 때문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불사조 기업이라고 하는 제 책을 중심으로 학습을 하는데, 우리가 일본을 장기불황 삼십 년, 이십오 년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이십오 년, 삼십 년에 일본의 장기불황 기간에 두 자릿수 이상의 성장을 지속적으로 한 기업 오십이 개를 선택해서 공부를 하는 그런 교과목이 되겠습니다. 어, 현장에 오사카에 전부 다 위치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가서 그중에 불사조 기업들도 방문하고 마츠모토 키요시 같은 그런 일본의 아주 그 드럭스토어, 아, 그런 기업들도 방문하고 그러는 아주 현장 실습, 아, 그 다음에 팀별로 장수 기업에 대해서 우리 연구하고 미래에 대해서 조망하는 미래학적인 그런 교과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 인구 통계학적으로 이십 년을 먼저 달려간 일본에 가서 불사조 기업의 실제 현장에도 가보고 한국의 미래에 대해서도 나가서 생각하면 훨씬 더 객관적인 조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나가서 생각해서 그런 학생들, 아, 팀별 토론하는 그런 교과목이 우리 피닉스 프로그램, 불사조 기업, 장수 기업을 연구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